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1년 2월 21일 화창한 봄날씨를 자랑하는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 아침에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평창리에 있는 도로에 접해져 있는 자연녹지 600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에 접해져 있으면서 자연 풍광, 경관이 아주 수려하면서 여기에다가 전원주택을 짓고 산다고 한다면은 저 푸른 초원 위에 님과 함께 산다는 그런, 자, 도로도 이렇게 양호하게 지금 붙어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용인시 처인구, 자, 이제 동영상이 나오는데 조그만 이렇게 사거리가 되어 있는데 농로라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집을 짓고 교통을 우리가 차를 갖다가 운전하고 통행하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아주 좋은 평온함을 자랑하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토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집을 짓고 아주 그 향도 남서향으로 있는 이 토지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떻게 건물을 지으시냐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저의 입장으로서는 삼면이 도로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 가치, 미래 가치가 풍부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평창리는요, 수도권 남부지역에서 전원주택의 요람으로 손꼽히는 데가 바로 이 주변 지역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또 수도권 남부에서 가장 좋은 전원주택을 꼽으라고 한다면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발트하우스가 있습니다. 10억에서 한 15억 정도의 전원주택으로서 아주 럭셔리한 전원주택이 바로 이 부근에 있을 뿐더러 주변 입지 상황도 전원주택으로서 전원에 살기에는 아주 평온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도 입증이 되어 있는 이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평창리의 그 전원주택 부지는 어떤 토지라 할지라도 풍수지리학상 그만큼 좋은 곳에 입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꿈꾸시는 분들은 아마 이 지역을 눈여겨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교통 또한 양지 인터체인지 사거리까지 얼마 되지 않는 불과 한 2, 3km 5분 거리에 양지 인터체인지 영동고속도로로 진입할 수 있고요. 처인구에 있는 대로 4차선 대로인 42번 도로가 바로 어깨 너머에 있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 지역은 지금 전원주택으로서 개발이 한참 진행 중에 있는 바로 토지 지역이 바로 요 용인시 양지구 처인면 평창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토지를 살 때에 개발이 되면서 인구가 증가가 되고 교통이 발전되어 있는 그런 것을 주변을 지역을 투자하라고 제가 강의에도 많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렸지만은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아마 전원주택을 꿈꾸고 계신 분들 같으면은 이렇게 도로가 좋은 이런 땅을 선택을 하시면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미래가치가 풍부한 돈이 될 수 있는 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자, 그러면은 이게 전체 땅이 한 600여 평이 되는데 4개 필지로 분할이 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평당 가격 120만 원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또 용인시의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약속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